오늘은 기념하라는 성찬식이기 때문에 제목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뭘 기념하라는 거 아시죠? 이 화면에 이런 게 있어요. 기억하십니까?
네.
쌍둥이 빌딩, 무역센터 불타는 사진, 멀리서 찍은 사진. 굉장히 비참한 사실인데 지금부터 십칠 년 전이죠. 십칠 년 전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에서 열 시 이십팔 분 동부시간이죠. 어, 쌍둥이 빌딩이라고 하는 세계 무역센터가 공격을 받았습니다. 사망자가 이천구백구십육 명, 예, 죽은 자가 이천구백칠십칠 명이고 비행기 납치돼서 죽은 사람이 십구 명이죠.
이천구백구십육 명.
부상자가 육천 명이 넘는다고 하고, 목표물이 뭐냐면 그 세계 무역센터, World Trade Center를 비행기 아메리칸 에어라인 십일 호하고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백칠십오 호가 두 대가 그냥 밀었죠. 그래서, 어, 무역센터가 무너졌고, 미 국방부는 아메리칸 에어라인 칠십칠 기가, 어, 갔는데 반쯤 이제 하다가 실패했고, 백악관과 국회의사당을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구십삼 호가 갔는데 완전히 실패했죠. 어, 그때 참 이들이 성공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도 기분은 나쁘지만, 공격 행태가 뭐냐면 비행기를 납치해가지고 비행기 통째로 자살 테러 하겠다는 거였어요. 공격 목표가 대형 살인을 하고 대형 테러를 저지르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건이 났는데 지난 화요일 날이 십칠 주년 기념 행사를 했죠. 테러로 죽고 무너진 그 사람들을 기념하는 기념 행사를 했습니다. 우리가 기념식을 할 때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기념하는가, 도대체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날의 그 과거적인 사건은 진짜였다. 그 과거의 사실을 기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때의 사건이 지금 나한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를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그 사건이 지금의 나를 통해서 앞으로 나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하는 것이 기념식입니다. 기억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기념식을 한다고 할 때는 과거의 역사적인 사건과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현재의 나의 상태와 미래를 바라보면서 어떤 특별한 행동을 할 때 기념식을 한다, 추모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한 번 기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해마다 정기적으로 할 때, 혹은 또 일 년에도 몇 번씩 규칙적으로 할 때 이것을 기념이라고 하죠.
이 세상에 존재하는 크리스찬들 있죠. 네, 크리스찬. 모든 크리스찬들이 세상 끝날 때까지 규칙적으로 기념해야 될 사건이 하나 있어요. 그게 무슨 사건입니까? 예수님의 죽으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일으킨 사건인데 이 특징이 뭐냐면 이 사건을 일으키신 예수님이 자기가 직접 기념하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기념은 그 사람이 죽고 난 후에 딴 사람이 하는 건데 우리가 기념해야 될 이 사건은 예수님 자신이 내가 앞으로 이런 사건을 일으킬 것인데 그것을 너희들이 끝날 때까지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지금부터 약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직접 일으킨 사건이 하나 있어요. 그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로마 총독이 판결을 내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라고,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미리 아셨죠. 그리고 그렇게 죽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것을 직접 일으킨 사건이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이거 영적으로 좀 깊이 말하면 하나님의 깊은 세계에 들어가 보면요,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죽임을 당하시고 인류의 죄값을 자신의 죽음과 바꾸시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너무너무 상상할 수 없는 사랑을 보여준 행동이 예수님이 일으킨 사건이에요. 이것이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사건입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몸을 죽이는 그 이유를 예수님이 분명히 설명을 하시면서 나의 이 죽음을 세상 끝날까지 기념하라 이렇게 명령을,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잡히시던 밤에, 그러니까 아직 안 죽었어요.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주는 거예요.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식후에 또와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여기 잔에 뭐가 담겨있죠?
포도주를 이제 포도주라고 하지 않고 잔이라고 했어요. 이 잔을, 포도주 담은 잔을 가지시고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이 피로 너희와 언약을 맺기 때문에 이제는 나를 믿는 자는 이 피에 의해서 죄를 용서받고 씻음받고 너희들은 영원히 나의 피를 소유한 나의 가족이다. 그래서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여러분, 사실은 이 마실 때마다 이 말은 집에서 막 뭐 마실 때마다라는 의미도 되겠지만 그 모여서 예배할 때마다 이것을 행하라. 그리고 이것을 행할 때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특별한 행동이죠. 떡을 먹고 잔을 마시는 것이 기념하는 특별한 행동인데 이것을 우리는 성찬 예식이라고 말합니다. 영어로 sacrament라고 하는데요. 거룩한 식사, 성찬, 거룩한 식사를 나눈다. 그래서 이 식사의 주인공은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준 거예요. 떡을 주고 잔을 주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몸을 줬다. 그래서 너희들이 몸이 구원받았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피를 흘렸다. 그래서 너희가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약속하면서 직접 준 거예요. 이걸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죽었다. 하는 것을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기념하는 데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에 예수님이 분명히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다는 사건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다는 사건을 하나의 소설로 보는 사람들도 있고 누가 쓴 그냥 작품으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사실은 아니지 않느냐 이런 사람도 있지만 이거는 분명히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은 에이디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 사이에 유대 지역을 통치한 로마의 총독입니다. 그 역사적인 사실이거든요. 그 기록이 돼 있거든요. 그 사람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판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은 사건은 여러분이 믿든가 말든가 간에 사실입니다. 자, 이 사실을 안 믿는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죠?
바보요.
바보. 그렇죠. 사실을 안 믿으면 바보죠.
아니 어떻게 사실을 안 믿냐고. 근데 그 사실을 믿는 거하고 우리가 예수 믿는 거하고 좀 다르긴 합니다만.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사건이 과거에 있었다는 걸 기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념이라는 것은 그 사건이 지금 나한테, 지금 나한테 많은 일을 만들었다고 기념하는 거예요. 지금 그 이천 년 전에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사건이 지금 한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창은 씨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것이 케니 집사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죄를 용서받았다. 지금 내가 구원을 받았다. 지금 나에게 천국이 이루어졌다. 어, 지금 나는 내 인생이 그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싶고 그 예수를 위하여 죽고 싶다. 나는 지금 그 구원을 즐기고 있다. 나는 교회를 즐기고 천국을 즐기고 죄 용서받은 기쁨을 누리고 있다는 그 일이 지금 나한테 일어나는 것을 기념하는 거예요. 지금 나는 그 예수를 사랑한다. 기념하는 거죠. 세 번째, 예수님을 기념한다는 말은 그가 죽었기 때문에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냐. 나의 미래는 갈수록 너무나 밝고 너무나 영광스러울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그 죽음 때문에, 그걸 믿었기 때문에 나는 지금 천국에 도착한다. 이걸 믿는 거예요. 미래에. 여러분 천국에 도착하죠?
네.
예수님의 성령이 항상 나와 함께 앞으로도 걸어갈 것이다. 이 세상에서 비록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 같은 그런 고생과 슬픔과 고통과 분노와 억울함과 짜증나는 것과 정말 병 걸리고 너무나 이렇게 실패와 같은 좌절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미칠지라도 그때그때마다 그 순간순간마다 죽음을 극복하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나를 도와주실 줄 믿는다. 이게 미래예요.
아멘.
그때그때마다 믿습니다. 나는 극복하고 이길 수 있다. 나는 감사하며 살 수 있다. 나의 미래는 결코 어둡지 않다. 나의 미래가 훤히 밝아지는 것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성찬 예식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어, 상징하는 이 몸을 상징하는 빵, 이걸 먹고요. 죄 씻고 우리 예수님과 한 피가 되었다는 걸 상징하는 포도주를 마시는 행동을 함으로써 그분의 죽음을 기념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떡을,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 비록 형식적인 것 같지만 그 속에는 과거를 기념하고 현재의 나를 기념하고 미래의 나를 기념하면서 과거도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셨고 미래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념하는 겁니다.
아멘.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을 합니다. 자, 여러분, 거행하기 전에 요한복음 육 장 이것을 기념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자, 여기서부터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니 내가 아버지 말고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말미암아 살리라. 같이 합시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며 내 떡을 먹는 영원히 살리라.